네, 이 암세포를 표적화하고 집중 타격해 정상세포에 미치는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새로운 접근법 치료제죠. 이 에이디씨가 바이오 분야의 게임 체인저로 여전히 뜨거운 관심 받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제약바이오 업계에서도 개발이 활발한 분야 바로 에이디씨입니다. 에이디씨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 그리고 K바이오 기업들은 어느 수준까지 와 있는지 자세하게 점검해보죠. 권혁중 경제평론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요즘 바이오 라인의 키워드는 두 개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에이디씨와 비만이고요.
네.
최근 오 년간 놓고 보면 바이오에서 가장 뜨거웠던 분야, 뭐 핵심 키워드 바로 이 에이디씨입니다.
네.
잘 아시는 시청자분들도 계시겠고요. 또 처음 듣는 시청자분들도 있으니까요. 일단 이 에이디씨라는 게 뭔지부터 좀 정의해보고 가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항체, 약물, 적합체 이렇게 이제 보통 우리가 한국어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 여러분 이제 뭐 예방주사 맞으면 뭐 항체 생긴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원이라는 걸 먼저 좀 아셔야 되는데 항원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침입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 침입자가 들어오면은 우리나라 우리 세포는요, 그거에 맞춰서 이거를 대적할 수 있는 항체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예.
예, 이게 바로 항체죠. 음. 그럼 이제 이 항체에 대해서 뭐를 되냐면 항체는요, 이 항원을 쫓아가게 되거든요. 발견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도 지피에스 같은 거예요.
패트리어트 미사일 같은 거죠. 예.
예, 항원이 들어오니까 이제 항체가 만들어지면서 디엔에이를 인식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항원이 들어오면 그걸 인식해서 쫓아가서 파괴하는 건데, 예, 바로 항체가.
또 항체가. 예.
그러면 이제는 항체는 유도예요. 한마디로 유도 지피에스를 이해하시면 되고, 그럼 거기에 이제는 이 폭탄, 드럭, 어, 이 약물을 이제 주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항체 약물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이 항암제, 항암제는 아시겠지만 약효가 너무 세잖아요.
음.
그래서 정상세포도 다 죽이게 됩니다. 근데 항체랑 이 약물을 적합을 하게 되면은요, 항체는 항원을 쫓아가게 되고 한마디로 암세포를 쫓아가게 되고 쫓아가서 이 약물을 투하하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생깁니다.
이 그 항체와 약물이 적합을 했어요. 근데 이제는 그 암세포를 쫓아갑니다. 근데 음. 쫓아가는 중간에 갑자기 폭탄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망가지겠죠.
그렇죠. 효과도 없고요.
효과도 없고 몸속에서 피를 흐르다가 갑자기 이게 암세포에 전달이 돼야 되는데 그 전에 떨어져 나가면 당연히 이제는 정상세포까지 죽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겁니다.
예. 그렇죠. 또 항체라는 게 저게 payload 독극물이잖아요, 거의. 예, 거의 실는 그 약물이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linker 기술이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한마디로 항체와 약물을 연결해주는 이 기술, 이 linker 기술이 계속 꼭 필요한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는 암세포를 만나면 그때 가서 풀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폭탄 투하가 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에이디씨를 얘기할 때 이 항체와 그다음에 약물과 그다음에 이 linker 이 세 가지를 굉장히 이제 중요시 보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항체, payload, linker 이 세 가지를 이제 정확하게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정상세포는 남기고 이제는 암세포만 표적해서 이제는 죽이는 이런 어떤 기술들을 이제 에이디씨라고 이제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현재까지, 예, 지금 뭐 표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항체, payload, linker 이 세 가지의 연구 분야가 따로 있고, 이거를 이제 다 해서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네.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항체 두 가지 이상의 표적을 동시에 노려서 뭐 항원 상실에 따른 내성을 극복한다라고 해서 효과 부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원래 이중항체였다가 요즘 막 다중항체, 세 개도 실는 거죠, 이 미사일 폭탄을.
맞아요. <laughs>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런 에이디씨에 대한 이제 기술에 대한 관심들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뭐 지금은 이제 임상 단계긴 하는데 아주는 시간이 갈수록 이제는 이 차, 삼 차 치료제로 쓰이는 거 아니라 일 차 치료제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암입니다라고 이제 판명이 된다 그러면 가장 먼저 쓰이는 이런 치료제로 이제 기술이 적용될 수 있다. 이런 전망도 지금 시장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또 암 환자분 가족이나 암 환자분들도 잘 아시죠? 이게 항암을 하다 보면은 좋은 면역세포까지 다 죽이게 되니까 이 에이디씨가 진짜 정밀 타격이 더 돋보이게 되는 거고, 최근 오 년간 글로벌 빅파마들도 거의 에이디씨에 올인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ADC 뭐 트렌드 시장 규모도 한번 볼까요?
그렇죠. 요즘에 뭐, 뭐 바이오 어, 회사들이 대부분 이제 에이디씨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데요. 그, 예, 그뿐만 아니라 뭐 비만이라든지 아니면 뇌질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이제는 치료제라든지 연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암을 잡아야죠. 예.
음. 그 중에서도 top tier로 뽑는다 그러면 역시나 이제 ADC 쪽에 대한 이제 관심들이 연구 개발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특히 이렇게 뭐 빅파마들의 엠앤에이가 이제 많아지고 있는 이유는 일단 에이디씨라는 것이 이제는 효과 안정성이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제 증명되고 있는 중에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런 에이디씨에 대한 음, 표적 항암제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결합 국가 전략 사업으로서 이제는 정부가 이제 관심을 갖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런 점들이 좀 변화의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즘에 이제 씨디엠오 쪽, 그러니까 위탁 생산하는 이런 제약 업체들이 뭐를 지금 개발하고 있냐 그러면 에이치피에이피아이 기반의 ADC 이거를 이제는 조금 개발하고 있는데 음. 여기서 보면 에이치피에이피아이는요, 고효율, 이래는 고효율 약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좀 쉽게 설명드리면 이런 거죠. 이제 바늘 끝에 소금이 하나가 잠깐 묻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 잠깐 맛으로도 큰 짠맛을 낼 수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고효율 약을 이제 개발한다. 음. 이게 바로 이제 에이치피에이피아이라고 이제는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왜 필요하느냐? 아시겠지만 암세포는 워낙 변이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강하게 이제는 약을 주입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이제는 일반 약 갖고는 안 되잖아요.
네.
근데 문제가 우리가 계속 얘기하다시피 이 항암제라는 게 정상세포도 이제 죽이게 되잖아요.
네.
그럼 그래서 이제는 에이디씨랑 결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고폭탄의 약이 개발이 되고요. 이걸 에이디씨와 같이 맞물려서 정확한 암세포에게 고효율 약이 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거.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기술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극소량, 이 극소량만으로도 정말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이런 제약 성분, 이런 것들과 에이씨, 에이디씨가 결합이 돼서 요즘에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는 연구 개발이 지금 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 글로벌 ADC 시장 규모를 본다 그러면 뭐 지금 한 이천삼십 년 되면은 뭐 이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삼십이조 원 정도가 될 것이다. 아, 이런 전망도 나오고요. 특히 또 다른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팔 년에 가면은 뭐 삼백억 달러도 될 수 있다. 아, 이런 어, 전망도 지금 시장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오 년 안에는 이 세 배 정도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전망도 시장 나오면서 시장 파이가 점점 더 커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암을 정복하겠다라고 했었던 것도 바로 이 에이디씨가 큰 역할을 했었거든요. 당연히 우리 이제 케이에이디씨, K바이오 기업으로 넘어가 봐야 될 텐데요. 리가켐바이오가 이제 첫 선을 보이면서 이제 딱 하면 이제 리가켐바이오가 떠오르는데, 여러분 얼마 전에 에임드바이오라는 정말 청약 열풍이 뜨거웠던 최근 상장한 기업도 이 ADC 쪽이고요.
네.
인투셀도 있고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 분사한 삼성 바이오에피스도 결국 이 에이디씨를 한다라고 하고 있고요. 우리 케이에이디씨 기업들의 현황들 한번 좀 정리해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뭐 ADC 이런 플랫폼에 먼저 빨리 선점을 해야 된다라는 많은 바이오 기업들의 어떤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연구 개발이 좀 빨라지고 있는데, 그래서 ADC 신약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이제 효과 검증에 나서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에임드 바이오, 뭐 아시겠지만 삼, 예, 최근 상장하면서 큰 인기를 얻었는데 이게 또 인기를 많이 얻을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삼성병원과 거기에 출신이잖아요, 씨티오가.
최근 상장했죠. 네. 네.
그래서 이 기술에 대한 어, 이런 부분도 이제 널리 알려주면서 신뢰감이 좀 생겼죠. 그래서 이제 더더욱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차차 또 말씀드리겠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로 본다 그러면 사실 씨디엠오 분야 아니면 복제약, 예, 바이오시밀러 쪽에서 굉장히 좀 굉장히 특화된 기업이기도 한데 여기에서 이제 에이디씨까지 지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죠. 예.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ADC 하면은 어, 이 셀트리온 이렇게 이제 인식할 정도로 기술 개발 속도가 굉장히 좀 빠른 걸로 지금 알려져 있고, 그래서 이제는 특히 에프디에이의 fast track, 아, 요거를 이제는 좀 지정이 됐죠. 그래서 이런 것도 시장에 좀 관심을 받았고요. 인투셀 하면은 또 빠지지 않는 게 linker 기술이죠. 인, 예, 그래서 이 인투셀과 삼성바이오에피스 이렇게 ADC 공동 개발에 나서고 있고, 인투셀에서 이런 linker, linker에 대한 기술 개발로 인해서 많은 또 각광을 받고 있는 회사가 또 인투셀 기업이기도 합니다.
예, linker죠, 인투셀이.
그다음에 뭐, 예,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 삼성바이오에피스, 셀트리온, 인투셀, 에임드바이오 해서 각각의 이제 회사들이 어, 적용증, 어, 적용증, 그래서 적응증에 대해서 이제는 각각의 암에 대해서 이제는 어, 맞는, 적응에 맞는 이런 어떤 후보 물질들을 개사, 개발을 하고 있고, 여기서 또 빠른 게 또 하나가 보이는 게 오름 테라퓨틱이라는 기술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의 디에이씨죠.
이 회사, 예, 거기는 이제 디에이씨가 뭐냐 그러면 보통 ADC 같은 경우는 이제 말씀드렸지만 DAC 같은 경우는 아예 암세포를요, 이제 죽이는 것을 넘어서 그 근본 단백질을 아예 파괴해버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다, 이런 기술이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런 그 오름 테라퓨틱도 지금 뭐 linker, payload 기술, 결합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게 많은 시장에서 각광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했던 리가켐바이오는 뭐 거의 선두주자였었고요. 그래서 좀 새롭게 나오는 에이디씨만 저희가 몇 기업들 따로 좀 보도록 할 텐데 셀트리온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인데 여기가 신약 개발을 한다고는 했거든요.
네.
근데 에이디씨였나? 지금 어느 정도까지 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뭐 대표적인 바이오시밀러 복제약 부분의 일 인자 이렇게 좀 평가해 볼 수 있겠지만 이런 ADC 기술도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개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눈에 띈 것이 그거예요. 일단 에프디에이 fast track 제도에 이제는 승인을 받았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또 시장에서 굉장히 조금 각광을 좀 관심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 에프디에이의 fast track 제도는요, 이제 기존 치료 효과만으로도 힘든 이런 환자들, 이런 적응증에 대해서 어, 이런 에프디에이와 그다음에 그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들과의 소통을 좀 빠르게 하는 이런 어떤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의미가 좀 남다른데, 일단 이 지정시 장점으로 본다 그러면 에프디에이와 상시적 소통 채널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 바로 에프디에이와 소통이 가능한 거예요. 그다음에 임상실험 설계 및 개발 전략에 대한 조기 협의가 가능하고요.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기술 개발이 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선 심사 및 가속 승인 뭐 가능성 확대, 그다음에 순차 이제 심사 등의 혜택인데, 이게 순차 심사는 뭐냐 그러면 서류를 제출했을 때 다 완벽하게 갖춰진 다음에 서류를 내는 게 아니라 그때 그때마다 서류 제출해서 승인받고 서류 제출해서 승인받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에프디에이 fast track 이런 효과가 이제는 셀트리온에서 나올 수 있다. 아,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점들 봤을 때 이제는 가장 또 앞서가고 있는 회사가 셀트리온이 아닌가라는 이제 시장의 이제 전망이 나오면서 그다음에 트리오 플랫폼 기술과 이제는 협약을 했는데 우리나라의 또 벤처기업이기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과 활발하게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성바이오에피스와 현재 좀 뭐 짝꿍을 이루고 있는 인투셀까지 한꺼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인적 분할을 좀 했죠. 기존의 씨디엠오는 바이오로직스가 하고 에피스홀딩스는 신약 개발로 가고 있는데 인투셀과 함께 ADC 쪽으로 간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사용, 어, 삼성 바이오에피스 같은 경우가 이제는 ADC 또 개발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요, 이제 방광암 ADC 후보 어, 글로벌 임상 진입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이라든지 뭐 바이오시밀러 후보 물질군으로 이제 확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좀 느낌이 그런 거예요. 일단 삼성이 어, 이런 그 씨디엠오, 그러니까 위탁 생산을 넘어서 이제는 신약 물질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 이게 제 기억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말에 제이의 반도체 시장처럼 바이오 쪽을 키우겠다라고 했는데 삼 년 만에 이뤄낸 쾌거라고 좀 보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이제 기술력과 자본력이 받쳐주면 이게 가능한 부분이다라는 것도 이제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다음에 지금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다양한 회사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는 공, 예, 협력을 하고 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저는 앞으로의 이제 시장 가능성 굉장히 좀 크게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협력하고 있죠. 같이. 네. 자, 그리고 에임드바이오를 얼마 전에 상장한 것을 봐야 되는데요. 이 에임드바이오는 이제 삼성 서울병원 출신의 어떤 인력풀뿐만이 아니라 이미 상장 전에요. 비상장 때 바이오 베링거 인겔하임이죠. 베링거 인겔하임한테 거의 삼조 원대의 이제 기술 이전도 이미 한 강자입니다. 이제 강자가 시장에 온 건데 그 이상을 가야 되겠죠.
네.
에임드바이오란 기업도 한번 좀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뭐 상장 첫날 삼백 퍼센트 따따블.
따따블이죠.
<laughs> 이거 예, 정말로 뭐 기록할 정도로 크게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던 기업인데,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spin-off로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
네, 네 배.
그러니까 삼성 서울병원 내에서 spin-off로 이제 시작을 한 거고, 그 아시겠지만 씨티오가 지금 뭐 신경외과 출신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의사분들이 또 연구원들이 같이 만든 회사다 보니까 뭐 기술력에서는 가장 앞서 있지 않냐, 막 이런 평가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 연구자 중심으로 만들어진 회사가 바로 이제 에임드바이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 지금 눈에 띄는 것은 이런 거죠. 삼성병원에 이제는 임상이 있다라는 거죠. 그 어떤 개념이냐면 보통 우리가 ADC 만든다 그러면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항체, 이게 아니라 진짜 암 환자들의 토대로 해서 연구 개발이 이루어졌다는 부분, 이런 것들이 좀 시장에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이제는 실제 환자 유래 모델을 이용했다. 이런 점에서 조금 더 이제 많은 분들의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또한 이제는 에이엠디, 어, 에이엠비 삼공이, 그다음에 에이엠비 삼공삼 이렇게 해서 이제 타겟, 타깃이라고 얘기하는데, 저 저기서 보면 뭐 전 세계 유일 어, 에프지에프알 쓰리 타겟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좀 저도 이제 찾아보니까요, 어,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특정 암의 타깃으로 삼아서 그거에 맞는 에이디씨를 이제 개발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특히 이제 에이엠비 삼공삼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유전자가요, 어, 아이들한테만 있다가 성인 되면 없어지는 건데 이게 성인들이 암 걸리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가져서 타겟에 맞는 특별한 항암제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좀 눈길을 끄고 있는데, 특히 예전에는 이제는 고형암 치료제로는 좀 어려웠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지금은 저 에이엠비 삼공삼이 이제 고형암 치료제로도 이제 개발이 되고 있어서 이게 굉장히 조금 어, 관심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 우리나라 이런 벤처 기업들이 기술 개발이 굉장히 좀 빨라지고 있구나, 그리고 어, 월등하게 높아지고 있구나 하는 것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특히 이제 이 바이오 기술 플랫폼은 한 곳의 기술 이전에도 계속 할 수 있습니다. 베링거 인겔하임에도 했고 또 다른 곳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무궁무진하다 이런 얘기 전해드리고요. 우리 당국도 나섰습니다. 식약처에서 이 에이디씨를 더 케이에이디씨를 강화하기 위해서 품질 평가 카-, 가이드라인을 배포를 했죠. 이 내용을 보면서 정리를 해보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식약처에서 이제 에이디씨에 대한 이제 품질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는데, 그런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에이디씨라는 게 이제 막 기술 개발하고 그다음에 연구 개발하고 임상 들어가고 있는 단계거든요.
가장 핫하죠.
예, 그런데 이제는 이거에 대한 이제 품질에 대한 음, 품질 검사를 했을 때 가이드라인이 사실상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식약처가 선제적으로 해서 이제는 이런 품질 평가 기준을 제시를 한 부분이겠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뭐 구조, 제조 공정에 대한 복잡성이 있다 보니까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는데, 특이성 주요 품질 속성 부분, 그 다음에 뭐 재개발 단계별, 제조 단계별 품질 시험 항목도 이제 제시를 했고, 예, 지금 자료 화면도 나오고 있는데요. 제조 방법 변경 시 고려사항, 그러니까 뭐 갑자기 효과가 바뀌면, 제조 방법이 바뀌면 이거에 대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느냐, 이런 어떤 고려사항도 얘기했고, 허가자료 작성법, 그러니까 허가 심사할 때 요구되는 서류들이 뭐가 있는지 정확하게 이제는 리스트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기 때문에 아마 에이디씨를 개발하는 만약 신약 업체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수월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권혁중 경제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